안녕하세요. Sewing Healing입니다. 오늘은 베이비돌의 V넥 2단 원피스를 만들 거예요. 자, 레이나와 만드는 방법은 약간 다르게 했습니다. 짧은 원피스와 긴 원피스의 어깨 부분을 연결해 주세요. 연결하고 난 후에는 시접을 가름솔로 펴주세요. 펼쳐주세요. 먼저 소매단에 시접을 1cm를 접고 고무줄을 양옆에 고정을 해주세요. 고정을 한 후에 시접을 접어가면서 고무줄을 잡아당기면서 함께 박아주시는 거예요. 시접을 함께 박아주시면 소매 밑단이 아주 러블리하게 주름이 잘 잡힌답니다. 소매산의 시접을 홈질하여 잡아당겨 소매산의 여유를 만들기인데요. 소매산의 여유를 만들면 어깨 부분과 함께 암홀 부분이 연결되었을 때 봉긋하고 예쁜 모양이 만들어진답니다. 짧은 원피스의 암홀과 소매산을 연결하기인데요. 소매산의 주름이 많이 잡히지 않도록 살짝살짝 부드럽게 피면서 연결해 주세요. 주름은 절대 잡히면 안 됩니다. 소매산의 시접을 몸판 쪽으로 한번 박아주세요. 박아주시면 안감을 연결했을 때 시접이 보이지 않아서 아주 깔끔한 마무리가 된답니다. 긴 치마의 암홀의 시접을 접어서 소매산의 부분과 연결해 주는 건데요. 연결을 하게 되면 시접이 보이지 않아서 깔끔한 마무리가 된답니다.
짧은 원피스의 겉감과 긴 원피스의 겉감을 마주대고 박아주세요. 둘레를 박아주시는데 뒤 여밈부터 시작해서 V넥을 통과해서 다시 뒤 여밈까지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건데요. V넥이 예쁘게 나오려면 바늘을 항상 꽂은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방향을 바꾸실 때는 항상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박아주세요. 자, 짧은 원피스의 밑단을 말아 박아주세요. 먼저 하면 더 좋겠죠? 짧은 치마의 밑단을 말아 박아주세요. 옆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하나 말아박기를 해야 된답니다. 둘레를 박고 가위집을 내고 뒤집어서 상침해 주기입니다. 상침해 주실 때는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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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V넥 부분도 예쁘게 박아주세요. 상침해 주시면 됩니다. 얇게 얇게 상침해 주시면 예쁜 라인이 된답니다. 자, 상침을 할 때 짧은 원피스까지만 상침을 해주시고요. 그 뒤에 긴 원피스의 시접은 가위로 잘라서 두 번 접어서 마감을 해줍니다. 긴 원피스의 암홀을 접어서 암홀 시접을 접어서 겉감 짧은 치마의 원피스에 연결하면서 박아주시거나 공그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박아주었는데요. 시접이 보이지 않아서 아주 깔끔한 마감이 되었답니다. 겉에서 소매와 옆선을 0.2 시접으로 박아주세요. 박고 가위로 울퉁불퉁하게 나온 부분은 가위로 자를 거예요.
뒤집고 겉감에 시접을 감싸면서 안쪽에서 0.3으로 박아주세요. 그러면 시접이 깔끔하게 보이지 않게 되겠죠? 깔끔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다음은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암홀 부분에 시접을 접어서 박아주세요. 몸판 쪽에서 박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겉감에 소매와 치마를 한꺼번에 옆선을 0.2로 하여서 0.2 시접을 박아주시고 뒤집어서 0.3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0.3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시접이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아주 깔끔한 마무리가 된답니다. V넥 2단 원피스 밑단 말아박기인데요. 자, 말아박기 노루발이 생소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말아박기 노루발을 손쉽게 말아박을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밑단의 시작 부분에서 대각선으로 살짝 잘라준 다음에 그 말아박기 노루발에 동글동글 말리는 부분에 밀어 넣어 주세요. 밀어 넣어 주시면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말리면서 박아진답니다. 벨크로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양옆은 접착이 안 되니까 잘라버리고요. 그 다음에 중간쯤을 잘라서 그 중간쯤 자른 그 한쪽으로 사용할 거예요. 사용할 때는 너무 넓어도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여밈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절반을 잘라서 한답니다.